지금으로부터 8년 전 세계지식포럼에서 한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강연자의 이름은 프레이저 도허티. 꽤나 친숙한 브랜드인 슈퍼잼, 슈퍼넛을 만든 창업자죠. 그는 일주일 만에 창업 시작하기라는 강연을 통해 우리에게 그만의 창업 노하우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제가 느닷없이 10년 가까이 된 영상을 소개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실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그가 이야기하는 가치가 더욱 선명해졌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창업에 대한 꿈을 꾸지만 한켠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포기하는데요. 8년 전 프레이저 도허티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라고 말이죠. 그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중요하면서 강렬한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도허티의 창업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스스로 무언가를 창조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10살이 되었을 때는 친구와 함께 닭을 키우겠다는 엉뚱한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겼습니다. 이들은 동네 농장에서 달걀 한 상자를 얻어와 따뜻한 곳에 두면 부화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TV 위에 달걀 상자를 두었는데 그곳에서 기적적으로 4마리의 병아리가 부화했습니다. 이 사업은 결국 여우가 닭을 잡아먹으며 끝이 났지만 도허티는 이 경험을 통해 하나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는 12세가 되었을 때 베이컨맨이라는 사업가 밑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업가는 에든버러 전역에서 50명의 학생들을 고용해 베이컨과 소시지를 방문 판매하게 했고 도허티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추운 날씨에도 수백 개의 문을 두드리며 제품을 팔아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들은 문을 열어주지 않거나 구매를 거절했지만 결국 몇몇 고객들은 관심을 보였고 이를 통해 그는 판매의 기본을 익혔습니다. 그러던 중 14세가 된 도허티는 할머니가 잼을 만드는 모습을 우연히 보곤 함께 잼을 만들게 됩니다. 그날 저녁 그는 슈퍼마켓으로 달려가 과일을 사와서 직접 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잼이 식기도 전에 도허티는 컴퓨터로 직접 라벨을 디자인했고 이웃집 문을 두드리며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잼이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품보다 훨씬 건강하고 맛있다는 점을 깨닫고 이를 사업으로 발전시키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얼마 지나지 않아 어린 소년이 할머니의 잼 레시피를 사업으로 발전시키다라는 이야기가 언론에 알려지게 됩니다. 그 결과 15살 무렵 에든버러 이브닝 뉴스 3면에 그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 후 그는 학교를 그만두고 부모님의 작은 부엌에서 하루 종일 잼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1000병 이상의 잼을 생산하며 스코틀랜드 전역의 파머스 마켓에서 판매하게 됐죠. 그러나 사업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대형 유통망의 입점이 필수적이라고 그는 생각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그는 영국의 유명 슈퍼마켓 체인인 웨이트로즈의 제품을 소개하려 했습니다. 그는 슈퍼잼의 브랜드 콘셉트를 슈퍼히어로 만화 스타일로 정하고 제품 패키지를 화려한 만화풍으로 디자인했습니다. 그러나 웨이트로즈의 담당자는 이 디자인을 거부하며 패키지는 단순하고 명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때 도허티는 큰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는 패키지 디자인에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했지만 완전히 잘못된 방향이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도허티는 포기하지 않고 웨이트로즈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슈퍼잼은 100% 과일로 만들어진 건강한 잼이라는 메시지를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단순하게 바꿨고 결국 웨이트로즈의 문을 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후 슈퍼잼은 빠르게 성장하였고 도허티는 자신의 제품을 해외 시장으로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일본, 미국 등 다양한 국가에서 슈퍼잼을 판매하게 되었는데 해외 진출 과정에서 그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바로 각 시장에 맞는 적절한 파트너를 찾는 것이 성공의 핵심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현지 파트너가 슈퍼잼을 TV 홈쇼핑에 소개하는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슈퍼주니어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등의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는 직접 최유라쇼에 출연해 판매를 하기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한국어에 익숙하지 않아 입간판으로 출연했던 때를 그가 경험한 가장 굴욕적인 시절이라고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방식은 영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접근법이었지만 현지 시장을 잘 이해하는 파트너 덕분에 한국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도허티는 슈퍼잼의 성공 이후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는 친구와 함께 비어52라는 맥주 클럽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그의 친구가 유럽을 오토바이로 여행하며 여러 나라의 크래프트 맥주를 경험한 후 떠올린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매달 새로운 나라의 맥주를 선정해 구독자들에게 배송하는 모델을 만들었고 비어52는 빠르게 성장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크래프트 맥주 클럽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도허티는 사업을 운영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원칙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일단 시도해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계획을 세운 후 창업을 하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계획만으로 성공 여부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는 직접 고객과 만나 피드백을 듣고 제품을 개선해 나가는 과정을 반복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는 또한 멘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처음 창업을 시작했을 때 그는 부모님조차 대답해 줄 수 없는 질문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슈퍼마켓이 원하는 마진율은 얼마인가 같은 질문들이었죠. 이때 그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한 기업가를 소개받았고 짧은 만남을 통해 사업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도허티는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멘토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라고 조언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버릴 것을 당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아이디어가 도용될까 봐 공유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그는 오히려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그렇게 쉽게 도용될 수 있다면 그것이 과연 강력한 아이디어일까요?
그러면서도 그는 copycat에 대한 염려에 대해 한 가지 팁을 줍니다. 바로 이야기죠. 제품이 이야기를 가졌다면 그것은 다른 누군가가 따라할 수 없다고 그는 말합니다. 슈퍼잼을 가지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연히 할머니가 만들어준 스코틀랜드 전통 방식의 잼을 우여곡절 끝에 영국 전역의 슈퍼마켓에서 판매하게 만든 소년의 이야기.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슈퍼잼에 녹여냈고 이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슈퍼잼만의 이야기이자 브랜드로 만들어냈습니다. 도허티는 창업이 반드시 새로운 혁신적인 발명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며 기존의 아이디어를 조금 더 개선하는 방식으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브랜드 스토리를 만들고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는 강연 말미에 할머니에게 큰 감사를 드리며 영상을 마치는데요. 그의 마지막 인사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I guess there's a number of people that I need to thank for making my story possible. Most of all, my beautiful grandmother for inspiring the work that we've done and teaching me how to make jam in the first place. My grandmother is thankfully unaware of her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laughs> She hasn't come chasing me for any royalties yet. My grandmother visits her local supermarket and makes sure all the labels are facing the front and turns all the competitors around the wrong way. <laughs> My parents for letting me try out all of these ideas over the years. But I guess the best help and support I had was from having a mentor, a guy called Kevin, who had started a successful business, and he was just willing to share some lessons with me and things that he had learned. So I guess I would say to everybody, try and find a mentor, maybe someone who's been there, done it before, who can give you some advice.